주차장에 단풍이 가득하다. 가야산 야생화 식물원. 백운동 탐방지원센터. 여기서 왼쪽은 만물상, 오른쪽은 용기골. 만물상 4.2km에 고도 900m 정도 올리는 매우 어려운 코스. 초반 계속 계단길, 나무 사이로 보이는 일출. 해가 뜨기 시작했다. 300m에 고도 100m 올리고 거리 400에 고도 165. 돌계단 끝나고 해발 700 넘어서 암릉길. 달이 아직도 떠있고 이제는 단풍이 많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낙엽이 되고 있네. 점점 가팔라지네. 600m 고도 230. 6-1 해발 740. 여기도 조망바위.
첫 번째 봉우리 능선. 저 건너편 멋지다. 탐방센터에서 600m? 야, 일리 600m 왔다고? 와, 고도 260 올렸다. 서상지 2.4km. 아, 무자비한 오르막길. 심장 안전쉼터. 아유, 물 한 모금 마시고 다시 출발. 아유, 정상 뒤에 또 정상이네. 아, 두부바위야. 대박이다, 여기. 와, 저기 아까 올라갔던 바위.
차라리 그때 영월에서는 비가 와도 사진이 좀 나오는 날.
커다란 바위 덩어리가. 두 번째 보이는 봉우리. 야, 아, 두 번째 봉우리 위쪽 암릉. 와, 주차장, 가야호텔 입구. 현재 고도 890. 마지막.
봉우리 보이는 거. 이야, 해발 920. 와, 이제 가야산 만물상 능선이 이제 보인다. 자, 가야산 만물상 능선. 저 뒤쪽이 칠불봉 정상. 1km 구간에 고도를 거의 400 정도 올렸네. 1km에 1시간 10분이나 걸렸다. 초반 1km가 제일 급경사 구간이야. 거의 획득고도 400m. 아이고, 멋진 없는 구간 시작이다. 요건가 상하덤. 아, 전망데크. 아, 그래서 그냥 암릉 막 바위길. 예. 여기는 안 쓰던 근육 많이 써야 되는 코스. 아유, 멋진 구간인데. 서성재 1.7km. 아, 올라가면 조망 멋지겠다. 봉우리 한봉 지나서 잠깐 내려갔다가, 아, 그래도 저기는 계단길이 놓여있구나. 계단 구간. 드디어 만물상 구간의 하이라이트. 가파른 계단. 춥네, 바람 불고 하니까. 해발 990. 새카만 구간 1.5km. 에이, 지나갔다 이제. 이제 좀 완만해지는가. 쭉 지나온 800대 900대 능선길 1.5km에 현재 해발 1000m, 상승고도 500m. 대단한데? 하트바위.
만물상 정상. 만물상 꼭대기. 서성재 1.2, 센터 1.8. 상아덤까지 더 올라가야 되는구나. 어? 공룡능선이네 거의. 봉우리 한 4개 정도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고. 여기가 1040. 딱 시그니처 바위에서 쭉 쭉 내려왔다가 다시 계단길로 봉우리 넘고. 아유, 서성재 700m, 탐방센터 2.3km. 상아덤 오르막. 서성재 400m, 해발 1140. 해발 1160. 주차장에서 780을 올렸고, 만물상 코스 지금 3km 통과하는데 2시간 40분이나 걸렸어. 만물상 코스 끝. 서성재 1110, 1.2km에 고도 330을 올려야 되는. 아, 또 만만치 않은 오르막.
단풍잎이 우수수 떨어진다. 초반에 살짝 완만한 길 한 300m 가다가 이 옆으로 계속 돌로들이 쫙 있는데 여기가 산성이었나? 단풍나무도 다 낙엽이 되고 선돌 해발 1270 계단으로 고도 높이고 만물상 능선. 완전히 저기도 공룡 능선이다. 오르락 내리락. 이 아래쪽은 계곡길. 이제 보인다. 저 위에 사람들. 아휴, 남는 길 쉽지 않은 길이야. 와. 아이고. 거리 300m, 고도 100m. 이제는 또 야생의 너들 구간이네. 자, 마지막 계단길인가. 다 왔다. 갑자기 정상이네. 건너편에 상왕봉.
상왕봉 법전리 갈림길 해발 1414 1414 우뚝선 우두봉. 우두봉 상왕봉 칠불봉. 혹 한번 마신다면 청량함이 가슴속을 찌르니 순식간에 훨훨 바람 타고 멀리 날아가리라. 마시기는 좀 봉우리 꽤 크네. 남산 제1봉. 저기 남산 제1봉.
생각해요.
아, 해가 이제서야 살짝 또 나오네. 아, 햇빛이 나오니까 마른 단풍도 이렇게 반짝인다. 칠불봉 300m 지점에서 보면 저기 칠불봉을, 아, 해 뜨니까 계곡이 아주 반짝거리네. 수성재 수림면과 합천 가야면을 이어주는 고개. 탐방센터 2.6km 1110에서 500까지. 계곡길도 정비가 잘 돼 있네. 나무 계단이 계속 놓여있고, 계단 끝나고 돌길.
계곡길도 올라오는 사람들이 꽤 있네. 600m, 탐방센터 2km, 탐방센터 2km 지점 백운암지. 여기가 고도 970, 130 낮췄네. 600m. 백운암지 부근에 물이 많이 흐르네. 백운암지부터는 계곡물이 생겨서 계곡 따라서 가는 길, 계곡 따라서 데크 계단길 아직도 빨갛게 남아있어. 해발 900. 여기 단풍나무 많네. 야, 이쪽도 다 빨개. 와, 이거 10월달에 왔으면은 여기 단풍이 아주 멋있겠는데. 아, 이 너덜강 사이로 흐르는 또 계곡물. 너덜바위 계단길이 여기 중간에 여기 좀 경사가 있네. 야, 여기 단풍이 아주 빨갛다. 물도 많이 흐르고. 해발 800, 계곡 합수부 서성대에서 1.3, 남은 거리도 1.3. 여기는 아직도 연두 초록이 많이 남아있지. 백운 3교 부근에 단풍. 어우, 단풍 많아 여기. 여기 단풍이 한가득이다. 탐방센터에서 700m, 고도 670. 여기 완전 단풍 세상인데. 야, 여기 햇빛만 들어왔으면 완전 이쁘겠다. 아직도 단풍이 많이 남아있네.
단풍 진짜 많은데. 이거 완전 애기 단풍이다. 이거 봐. 아, 여기 햇빛이 쫙 비춰지면 진짜 예쁠 건데 오늘 햇빛이 안 나오냐. 백운 1교 노란 단풍. 야, 여기 입구에 빨간 단풍. 용기골 탐방로, 용기골 탐방로. 이쪽은 만물상 탐방로. 만물상 12시, 용기골은 13시까지. 주차장 앞에 단풍 최고네. 완전 빨갛게 물들고 있는 애기 단풍.